전 이 집 장남입니다. 지금이 저녁 7시 반이니 아마 아버지가 곧 돌아오실 겁니다. 아버지는 늘 쾌활한 얼굴에다 발걸음은 참새처럼 가볍지요.
저의 아버지랍니다. 밖에서 돌아오시면 늘 이렇게 달콤한 하품을 하신답니다. 인제 어머님이 돌아오셔요. 어머님은 늘 아버지의 건강을 염려하세요. 제 말이 맞았지요?
300환, 600환, 900환.
나를 완전히 잊은 줄 알았어요.
나의 희망, 나의 정열의 옛 모습이야. 내 꿈을 도로 찾아주십시오. 생각할 힘을 주시오. 요즘은 통 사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.
사고할 필요가 없어요. 이미 사고가 난걸요.
원고는 언제 쓰는 거야?
아버지, 아침 신문 왔어요. 읽어드리겠어요.